유하, 유하. 자, 지금 몇 번째 제방인지 모르겠고요. 지금 계속 동영상 삭제했다 했다 하고 있어요. <laughs> 뭐야. 있잖아요. 저희 새 멤버가 들어왔는데요. 입학했는데요. 파란색이 레올스, 빨간색이 일진, 그리고 가운데가 저예요. <laughs> 자, 근데 일진, 빨간 색깔 일진은 학원을 갔어요. 그래서 파란 색깔 레일스만 목소리 공개를 하겠습니다. 와, 짝짝짝짝짝짝짝짝. 나중에 어차피 일진도 목소리 공개해야 돼요. 목소리 공개 좀 해주세요. 안녕하세요라도 해주세요.
근데 일진 목소리 공개 안 할 것 같음. 수고.
<laughs> 지금 몇 번째 방송인지 모르겠어.
몰라, 한 5번째 아님?
<laughs>
아니, 5번째 아니었음?
아, 5번 정도 한 것 같아.
5번 맞는 것 같은데?
<laughs> 5번 넘은 것 같지 않냐?
아니, 5번인 것 같아, 난 딱. 아닌가? 어쨌든. 그건 중요한가? 어쨌든 중요하다고 쳐.
아, 일단은 오늘은 얘네들 소개하는 게 목적이었으니 일단은 아, 그랬지.
야, 잡담한다며.
잡담. 얘네들 입학한 거. 방종하겠습니다.